성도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구월 십삼일 월요일입니다. 함께 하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저는 퀸즈교회를 섬기는 김희상입니다. 이제 기도하시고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이 하루를 우리에게 허락하시고 주님의 주시는 생명 가운데 구원의 삶을 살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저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신뢰하고 의지하는 마음을 허락해 주시고 날마다 새롭게 주님의 말씀으로 양식을 삼는 저희의 삶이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주님께 귀 기울이게 하시고 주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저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아침에 주님 앞에 간절한 소원으로 아뢰는 주의 백성들을 돌아보시고 언제나 하나님의 손길이 우리와 함께하고 있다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게 하시며 믿음으로 주님을 붙잡는 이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육신의 질병 가운데 고통 중에 있는 주의 백성들의 탄원을 주님께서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며 그 마음 가운데 언제나 하나님께서 주시는 참다운 평안을 맛보는 그런 삶이 되게 하여 주시고 소망 가운데 살아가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말씀을 펴고 주의 성령을 간구하오니 우리와 함께 하시고 말씀하시고 깨우쳐 주시옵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오늘 월요일 제목은 사흘간의 쉼입니다. 요나는 자신의 판단을 앞세우고 다시스로 가기로 마음먹었습니다. 다시스는 앗수르가 있는 방향과는 정반대의 방향에 있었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살펴보면 요나 시대보다 조금 앞선 시기에 이스라엘 왕들이 다시스와의 무역을 개척하려는 시도를 했던 것으로 나옵니다. 그러나 그들의 탐욕은 하나님께서 저지하셔서 결국은 무산되고 맙니다. 다시스라고 하는 것은 현재 스페인의 어느 항구 도시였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요나는 지금 멸망할 도시의 기별을 증거하라고 하는 하나님의 사명을 등지고 무역이 성행하는 도시, 물질적 풍요를 누릴 수 있는 그런 곳으로 도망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도피는 하나님의 손에 의해 가로막히고 맙니다. 우리가 잘 알다시피 그가 탔던 배가 큰 풍랑을 만나 파손될 위기에 처하게 되었고, 그곳에 있는 사람들은 신의 노여움을 샀다고 판단하고 제비를 뽑아서 그 재앙의 근본인 원인을 찾기로 했습니다.
결국 요나가 뽑혔고 그는 결국 바다에 던져지게 됩니다. 그러나 그의 희생은 다른 사람들을 풍랑에서 구하는 일이 되었고 요나 자신도 구원받는 일이 되었습니다. 그는 큰 물고기 뱃속에서 삼 일간을 지내면서 그곳에서 하나님을 다시 찾게 됩니다. 그렇게 그가 추구하던 짧은 쉼, 여기서 말하는 그 쉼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부여하신 사명감에 대해서 부담을 가지고 그것으로부터 벗어나서 자신이 얻으려 했던 그 마음의 평안을 말하죠. 그렇게 그가 추구하던 그 짧은 쉼은 하나님의 저지로 끝이 나고 만 것입니다. 대신에 그는 물고기 뱃속에서 하나님께서 마련해 두신 쉼을 찾게 됩니다. 사흘간 물고기 뱃속에서 머물게 되고 나서야 요나는 비로소 그가 얼마나 하나님께 의존적인 존재인지를 깨달았습니다. 우리는 종종 궁지에 몰려서 더 이상 의지할 것이 없이 그런 막바지에 이르러서야 우리에게 정말로 필요한 분이 하나님이시라고 하는 사실을 깨닫습니다. 우리는 요나서 이 장을 통해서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서 드렸던 아주 간절한 기도를 보게 됩니다. 어떤 기도였는지 잠시 살펴보겠습니다. 아마도 요나는 바다에 던져지는 순간 이제 자신은 이렇게 최후를 맞는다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물고기를 준비하셨고 요나를 그 죽음의 폭풍 속에서 안전하게 건져내셨습니다. 도대체 어떤 물고기였을까요? 사람들은 아마도 고래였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요즘도 가장 큰 고래 하면 대왕고래를 꼽는데 몸 길이가 약 삼십 미터가량 되고 몸무게도 백오십 톤 이상이 된다고 합니다. 그 고래는 버스도 삼킬 만큼 입이 크죠. 요나 삼키기에는 아마 충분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고래의 위는 승합차가 하나 들어갈 정도의 크기라고 하니까 사람이 들어가 있을 공간은 충분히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분명히 요나를 삼킨 것은 단순한 일반 고래의 포식 활동에 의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이 특별히 요나를 건져내기 위해 섭리로 마련해 두신 방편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하는 것입니다. 마치 다니엘이 사자굴에 던져졌지만 그 사자들이 그를 해치지 못한 것처럼 큰 물고기의 위 속에 갇혀 있었어도 그는 고래의 위에게 소화되지 않고 삼 일을 무사히 지낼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 초자연적인 현상으로 그는 자신이 생존한 것을 하나님께서 그 손길로 구원하신 것이라고 확신하게 되었고 하나님께 간절한 기도를 드리는 것이었습니다. 우리가 요나의 기도를 들여다보면 그가 비록 깊은 바닷속 매우 위험한 상황 속에 빠졌지만 그가 하나님의 손길로 구원받았고 이제 그는 하나님의 성소를 향해서 그 마음을 돌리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는 그곳에서 주의 성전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요나서 이 장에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말하기를 내가 주의 목전에서 쫓겨났을지라도 다시 주의 성전을 바라보겠다 하였나이다. 물이 나를 영혼까지 둘러싸우며 깊음이 나를 에워싸고 바닷풀이 내 머리를 감쌌나이다. 내가 산의 뿌리까지 내려갔사오며 땅이 그 빗장으로 나를 오랫동안 막았사오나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내 생명을 구덩이에서 건지셨나이다. 그는 지금 바다에 빠졌을 때 상황이 얼마나 험악하고 위급한 상황이었는지를 이렇게 묘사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합니다. 내 영혼이 내 속에서 피곤할 때 내가 여호와를 생각하였더니 내 기도가 주께 이르렀사오며 주의 성전에 미쳤나이다. 요나서 이 장 사 절부터 칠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이 기도문 내용을 보면 그가 바다에 던져졌는데 구원받은 상황을 중심으로 앞뒤에 성전에 계신 하나님께 대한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 이것은 이 기도문에서 하나님의 성전이 핵심 단어라고 하는 것을 보여줍니다. 성전은 지금 이 순간 요나의 기도의 초점이고 모든 기도의 중심입니다. 구약에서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는 곳은 오직 한 곳뿐입니다. 그분이 그 성소에 계시는 것입니다. 성소는 기도의 중심이며 하나님과 교통하는 장소입니다. 성소는 구원의 중심이고 그곳에 하나님이 계십니다. 성소는 죄악 세상을 구원하기 위한 하나님의 야전본부입니다. 그리고 산성이고 요새입니다. 요나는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성소 안에서 일어나는 일로 지금 확신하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요나가 이 기도에서 성소를 언급할 때 그는 예루살렘 성전을 언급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이렇게 기도하죠. 내가 여호와를 생각하였더니 내 기도가 주께 이르렀사오며 주의 성전에 미쳤나이다. 하나님이 계신 곳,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는 곳, 이것은 지상 성소가 아닙니다. 결론적으로 요나는 하늘에 있는 성소에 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곳이 바로 요나의 소망이 있는 곳이고 하나님께서 계시고 그분께서 허락하시는 구원이 이르러 오는 곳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는 이렇게 외치죠. 구원은 여호와께 속하였습니다. 요나가 깨달은 아주 귀중한 진리 여기에 있습니다. 그는 하나님께로부터 구원이 온다고 하는 것을 다시 한번 확신하고 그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했던 것입니다. 그는 자신을 가리켜서 주의 목전에서 쫓겨날 만큼 잘못을 저지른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셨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거짓되고 헛된 것을 숭상하는 우상 숭배자들 뿐만 아니라 본인이 그런 사람 중에 한 사람이었음을 그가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버린 자신을 하나님이 구원하셨다고 노래합니다. 구원을 베푸신 하나님의 임재를 느꼈던 그 순간에 그는 자신이 하나님의 임재 앞에서 그가 평안한 마음을 가지게 된 것입니다. 그는 이제 자신을 하나님 앞에 다시 한번 헌신하기로 마음 먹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감사하는 목소리로 주께 제사를 드리며 나의 서원을 주께 갚겠습니다. 이 장 구 절. 그는 하나님께서 명하신 일을 이제 순종하겠노라고 마음으로 약속을 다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요나의 기도를 통해서 몇 가지 교훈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첫째로, 우리의 기도는 우리가 어떤 상황에 처해 있을지라도 하나님께서 들으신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는 지금 하나님을 배반하고 범죄한 상황에서, 그것도 바다의 큰 풍랑 속에 빠져서 죽어가고 있는 상황에서 기도를 드립니다. 내가 고통 중에, 내가 무덤과 같은 곳에서 내 생명이 서서히 사라져갈 때라고 그는 자신의 위험한 상황을 표현했습니다. 그는 마치 무덤 속과 땅 속에 갇힌 것처럼 이미 죽은 목숨이나 다름이 없었던 그 상황에서 하나님께 기도드렸는데 하나님께서 자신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신을 생명으로 구원해 주셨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기도는 언제나 들으신 바 됩니다. 우리가 간절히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구하면 하나님은 반드시 들으시고 응답하십니다. 두 번째 사항은 우리에게 닥치는 시련은 하나님의 분명한 섭리가 항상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닥친 위급한 상황을 모른 채 계시지 않습니다. 욥에게 그러셨던 것처럼 하나님은 그것을 허락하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감당할 만한 시험 속에서 그것을 견디도록 힘을 주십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우리가 잘못해서 징벌적 의미로 하나님께 시련을 받는다고 생각해버립니다. 그러나 지금 요나에게 닥친 위급한 상황은 하나님의 구원의 손길이 그를 보호하는 순간이었습니다. 요나가 탔었던 그 배에 있던 사람들은 요나가 잘못해서 신의 노여움을 샀고 이제 그를 제물로 바치니까 신이 그 노여움을 풀었다고 확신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의 구원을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들의 생각일 뿐입니다. 하나님의 구원은 아직은 다 이해되지 못하고 있는 그 이방인들을 구원함은 물론 죄인인 요나까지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이번 사건의 목적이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요나는 결국 그렇게 극적으로 구원을 받습니다. 그래서 요나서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물고기에게 말씀하시자 큰 물고기가 그를 토해냈다, 이렇게 말합니다.
물고기가 이제 그를 뱉어냈을 때 요나는 도망자에 불과했던 자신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됩니다. 그는 모든 믿는 자들을 위한 가장 안전한 장소는 하나님의 뜻 안에 사는 것임을 분명히 배웠습니다. 마침내 그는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해서 자신에게 맡겨진 책임을 다하기로 합니다. 비록 극도로 악하고 포악하기 그지없는 그 도시의 사람들이 타지에서 온 그 선지자로부터 자신들이 얼마나 악한지에 대해서 기별을 듣는 것을 좋아하지 않을지도 모르지만 그는 다시 하나님께서 보내신 그 사명의 확신을 가지고 니느웨로 향합니다. 오늘 영감의 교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마침내 요나는 구원은 여호와께 있다는 사실을 배웠습니다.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회개함으로 구원에 이르렀습니다. 요나는 깊은 바다에서 그 위험 속에서 놓여나 육지에 내동댕이 쳐졌습니다. 다시 한번 하나님의 종은 니느웨를 경고하라는 사명을 받았습니다. 이번에는 요나가 의문을 제기하거나 의심하지 않고 지체 없이 순종했습니다. 그는 여호와의 말씀대로 일어나서 니느웨로 갔습니다. 선지자왕 이백육십구. 요나서 삼 장 일 절부터 삼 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두 번째로 요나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내가 네게 명한 바를 그들에게 선포하라 하신지라. 요나가 여호와의 말씀대로 일어나서 니느웨로 가니라. 여러분들, 오늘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그런 삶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말씀하신 대로 그대로 즉각적으로 움직일 수 있는, 순종하는 그런 하나님의 백성들 모두가 되시길 간절히 바라면서 말씀을 줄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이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서 우리의 삶의 지침을 분명하게 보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우리를 크게 구원하고 계신지, 우리의 삶에 가까이 계신지를 기억하게 하시고, 우리가 어떤 형편에 처해 있든지 주님을 신뢰하고 붙잡는 이 일에 실패하지 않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요나가 기도했을 때 비록 죄인의 기도지만 들으신 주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오늘도 들으신다고 하는 것을 저희가 기억하게 하시고, 주님을 굳건하게 신뢰하고 주님의 말씀대로 행하는 저희 모두가 되게 인도하여 주옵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여러분들 오늘도 이 주신 말씀들을 깊이 묵상하시면서 주님의 음성을 듣게 되시길 바랍니다. 저희들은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